휘발유랑 물을 섞으면 비중 차이로 인해서 상분리가 일어나잖아, 그지?
네.
근데 그 상태로는 측정이 거의 불가능해.
안녕하세요. 팀 Oil Up 팀장 손유준입니다. 오늘 시험 기간을 맞아서 저희 팀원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그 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뭐 하고 있노? 공부하고 있나? 갑자기 하는 것 같은데.
공부 안 하나?
놀러 가자. 열심히 했다 이거.
아, 너네 집 광안리 아이가?
가야 돼.
한번 가자. 한번 가자니까?
그럼 내일 집에 모여라. 형 차 있다 아이가.
나 있지. 내 차 타고 다 같이 가면 되겠네.
갈까?
가자.
갈까?
가자.
갈까? 저희가 지금 시험 공부하다가 지쳐가지고 지금 광안리 나왔는데요. 지금 시험이 2주밖에 안 남았는데 광안리 오신 소감이 어떻게 되시는지.
시험 모르겠고 광안리 와서 너무 신나요 지금.
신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서륜 씨는요?
일단 오늘만 즐기는 걸로.
<laughs> 아, 근데 차가 왜 이렇게 느려? 차 너무 별론데?
그니까 좀 적당한 연료 첨가제 없을까? 근데 성빈이가 또 이런 거에 또 전문이다 보니까 성빈이한테 한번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성빈이 집이 이쪽 아닌가?
갈게 갈게 갈게.
아, 왜 이렇게 늦게 오는데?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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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차가 너무 안 나가가지고.
차가 안 나간다, 차가.
차가 너무 느리다 진짜.
차가 왜 안 나가는데? 느리다고?
어.
니네 그럴 줄 알고 내 이거 준비했다 아이가.
오!
현대 오일뱅크에서 나온 엑스티어 알파 아이가 이게. 일단 한번 넣어보자. 나 이거 잘 모르겠다. 이거 효과 있는 거 맞나?
아니, 그럴 줄 알고 성민이 들고 왔다 집에서. 섞어볼래?
한번 섞어볼까?
물이랑 기름이 섞이겠나?
아, 그러면 성민 네가 들고 온 걸로 한번 해보자.
이게 계면 활성제니까 넣었을 때 그래도 층분리 안 되고 잘 섞이겠지.
오케이.
물이 잘게 쪼개지네 이게.
효과 있네.
근데 실험 이래 하는 거 맞나? 넣고.
실험실 가서 우리 한번 다 같이 해볼래?
바다 진짜 재밌었다.
아, 확실히 다르긴 하네.
아, 진짜. 근데 형아, 니 아까 실험하는 게 너무 좀 정성적인 것 같아가지고 조금 좀 아쉬웠던 것 같은데.
너무 또 너무 공대생 같지가 않았나?
정확하게 우리가 비율을 맞춰가지고 공대생처럼 딱 한번 실험을 해보자.
NMR? NMR 있었던 것 같은데.
네가 이 자세히 모르는 거를 교수님께 여쭤보는 거로.
오늘 교수님을 한번 찾아뵈러 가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저희가 현대오일뱅크에서 하는 실험 경연대회를 준비를 하게 됐는데, 현대오일뱅크에서는 연료 첨가제로 이제 XT 알파라는 제품이 있는데, 저희가 그 제품을 이용해서 수분 제거 효과를 검증을 하는 실험을 한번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 실험 계획에 대해서 한번 자문을 조금 구하고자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유진이가 저번에 말했던 NMR 아직 그 정확한 원리를 파악을 못하고 진행을 하는 것 같아서, NMR이란 방법이 시료가 완전히 용해된 균일한 용액 상태여야만 되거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신뢰도 있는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데, 그 전에 말했던 것처럼 휘발유랑 물을 섞으면 비중 차이로 인해서 상분리가 일어나잖아, 그지?
네.
근데 그 상태로는 측정이 거의 불가능해. 그 유준아, 저번에 네가 줬던 그 XT 알파 말이지, 그지?
네.
그거 내가 그때 줬을 때 내가 한번 넣어봤거든?
네. 네.
근데 차가 진짜 잘 나온 것 같고, 괜찮은데? 라고 생각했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현대오일뱅크LAB Oil Up 팀입니다. 지금 한번 수분 제거 효과를 한번 실험하러 떠나보겠습니다. Let's go! 네, 성민 씨 오늘 XT 알파 성능 검증 실험을 한번 준비하셨다고 하시는데 어떤 건지 한번 소개해 주시죠.
이제 제가 진행할 실험은 각 비커에다가 물을 50ml 넣고 휘발유를 150ml 넣어서 1:3 비율을 맞춘 다음에 XT 알파를 넣었을 때와 넣지 않았을 때를 비교해보는 실험입니다. 넣지 않았을 때는 이 계면활성제 효과가 없기 때문에 둘이 교반되지 않고 층 분리가 되는 반면에 XT 알파를 혼합했을 때는 이게 계면활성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층이 분리가 되지 않고 혼합이 되고, 혼합이 됐을 때 이제 분사가 되면서 같이 연소돼서 나갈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검증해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먼저 물을 50씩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은 휘발유를 150씩 맞춰서 넣어서 1:3 비율로 넣어주겠습니다. 혼합할 때도 보시다시피 벌써부터 층이 분리되고 있습니다. 1:3 비율로 다 맞췄고 stirling bar를 넣어서 어느 정도 1차 교반 후에 XT 알파를 넣은 것과 넣지 않은 것을 비교하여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1차적인 교반은 완료한 상태이고 당연한 결과다시피 휘발유랑 물은 섞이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1번 비커 같은 경우에는 이제 XT 알파를 넣지 않을 예정이고, 2번 비커는 물과 XT 알파를 1:1 비율, 3번 비커는 1:2 비율로 넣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XT 알파를 약 1:1, 2:1 비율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1 비율로 넣은 상황입니다. 혼합하지 않은 상태 1:1, 2:1 비율이고 stirring은 돌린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하나씩 잘 혼합이 됐는지, 물과 층 분리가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XT 알파를 안 넣은 것 같은 경우에는 지금 stirring을 멈추자마자 물과 기름이 빠르게 다시 층을 분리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는 이제 XT 알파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층 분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1:1 비율로 혼합한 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에 stirring bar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잘 혼합이 된 모습입니다.
이제 세 번째, 1대2 비율로 혼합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도 이제 아까와 같이 휘발유와 물이 혼합이 되어 물이 미세한 입자로 쪼개진 상태로 기름 속으로 침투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탁도가 높아진 모습을 보이고 그로 인해서 swirling bar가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XT 알파를 넣었을 때 물과 기름이 층 분리가 일어나지 않고 잘 혼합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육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제 실험의 결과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되었네요. 제가 마지막으로 써본 이런 멘트인데 현대오일뱅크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Oil Up 팀 팀장 손유준입니다. 연료에 섞인 수분은 단순히 연소 효율을 떨어뜨린 데 그치지 않습니다. 연료 라인의 부식을 초래하고 겨울철에는 연료 필터를 얼려서 시동 불량을 일으키고 인젝터 등 핵심 부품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료 내 수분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것은 엔진의 수명과 성능 유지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실험은 현대오일뱅크의 연료 첨가제인 XT 알파에 실제로 수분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잘 중화하여 제거하는지 검증하기 위해서 설계되었습니다. 정확한 비교를 위해 총 3개의 샘플을 준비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물 10ml와 휘발유 150ml를 혼합한 용액을 저희가 대조군으로 설정을 하였고, 기본 용액에 XT 알파 30ml 섞은 것을 첫 번째 실험군, 그 다음에 첨가제 60ml를 첨가한 것을 두 번째 실험군으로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마그네틱 교반기를 사용해서 실제 주행 시 연료 탱크 내부에서 일어나는 혼합 현상을 재현했습니다. 실험 결과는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먼저 대조군에서는 물과 휘발유가 완전히 분리되어 하단에 선명한 수분층을 형성했습니다. 이 상태의 연료가 엔진으로 유입되면 앞서 말씀드린 부식과 같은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반면 첨가제를 투입한 실험군에서는 확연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30ml 투입했을 때 하단의 수분층이 미세하게 분산이 되면서 상단의 연료층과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60ml를 첨가했을 때 수분층의 경계가 사라지면서 물 입자가 첨가제에 의해 미세하게 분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첨가제 속 성분이 물 분자를 감싸 연료와 섞이게 만드는 수분 유화작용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실험을 통해서 XT 알파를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엔진 내부의 수분 피해를 예방하고 차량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실질적인 솔루션이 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팀 오일업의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